예.
음.
어, 그 세 번 끝에 이제 그거 거기 들어갔네.
그쵸. 예.
아, 이거 살코기도 까마네요.
그쵸.
오, 오골계예요?
이게 원래는 이게 원래 저기 이렇게 살아 있을 때는요 까매요.
네.
근데 이렇게 끓이고 나면은 그래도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색깔이 조금 희끄무리해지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는
그래도 까만데요.
까매요.
오골 오골계인가 보죠?
예.
음. 아유, 요즘 오골계 뭐 먹기 어려운데 어디가 뭐 나 어디 파는지도 모르겠지만.
음, 이게 귀해요.
네.
그리고 이거를 하려면 할 정도 되려면 회전이 어느 정도 돼야지 되니까 웬만한 데서는 못해요.
음.
그렇죠.
예.
이야, 오골계. 이게 건강에 좋은 거죠?
그쵸. 이게 관절에.
관절이요?
예.
제가 먹어야 돼.
그래요? 관절에 얘가요.
약 약이지 뭐야. 완전 약이야.
어르신 앞에서 <laughs> 너 이거
얼마나 이게 뼈가
네.
관절
단단한지 안 잘려요.
예.
이거 이 가위로 안 잘려.
안, 와,
그, 그러니까
안 잘려, 안 잘려.
오, 굉장히 질기네요.
이게
어우, 이게 관절이 왜 좋은지 알겠더라고요.
일반 닭 같으면 그냥 잘라지잖아요, 그죠?
음,
에이, 안 잘라져요. 관. 얘는 진짜로 이게 뼈가 무지 단단해요.
음.
이런 것도 이렇게 보, 보면 별거 안 들어서 자를 것 같잖아. 잘 안 잘라져요.
안 떨어지네.
예.
밀도가 굉장하네요, 이게.
관절에 왜 좋은지 알겠어요. 얘 이렇게 갈아갖고.
팔
버릴 게 없네요. 예.
예.
팔다리 아픈 사람들은 주로 와서 먹겠네요, 이거? 관절 안 좋은 사람들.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예, 저도 몰랐어요.
<laughs> 그, 그런, 그런 관절이 안 좋은 거는 동의보감에서는 얘를 갈아서, 이 뼈를 갈아가지고 그거를 다 약으로 썼어요.
네. 예.
이게 근데 무지하게 단단해요.
음,
진짜로. 이렇게, 이렇게 진짜 단단해.
예.
예,
이 마디나 자르지, 이 뼈는 못 잘라요.
예.
그럼 뼈다구 갖다가 이제 말려가지고 빻아서 그걸로 약.
그렇겠죠. 예, 예, 예. 뼈로 다. 이 살, 뼈, 뭐 다 관절로 써요.
이게 뭐 계속 찍기만 하더라.
예. 아이고, 기념으로 또 찍어놔야죠.
<laughs> 아 여기 처음 온 거야, 이 집에?
예.
저희 소주 하나 주세요. 맥주 하나 소주 하나 주세요.
예?
예.
처음 오신 거야, 여기?
예.